네, 배우를 직접 마주보고서 꼼꼼히 살펴보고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서 심층 보고해드립니다. 백은하의 배우보고서, 오늘의 연구 대상은 배우 손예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반갑습니다.
올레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손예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누구니? 아무 걱정하지 마. 우린 잘할 거야. 그렇게 정해져 있어. 기다려주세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백은하의 배우 보고서는 오늘 보고서, 그리고 어제 보고서, 그리고 미래 보고서로 나눠져 있는데요.
네, 네.
먼저 오늘 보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이 영화가 장마가 시작되고 이 수아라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마법 같은 일이 펼쳐지죠.
네. 일 년 전 이제 세상을 떠나기 전에 비가 오면 다시 돌아온다는 약속을 하고 수아가 떠나요.
음.
그리고 다시 일 년 후 진짜 비가 오는 날 모든 기억을 잃은 수아가 나타나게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음.
돼요. 가족 앞에. 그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이제 수아는 모든 기억을 잃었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처음 만나게 됐느냐, 어떻게 사랑하게 됐느냐를
고등학교 때 처음 만났고 나 혼자 당신한테 반했어요.
음.
이제 물어, 물으면서 과거와 현재가 이제 교차되면서 영화가 진행이 계속돼요.
음.
음, 재밌을 거예요. <laughs>
<laughs> 사실 이런 판타지 영화란 말이죠.
네, 네.
갑자기 죽었던 사람이 다시 나타날 리도 없고, 하지만 그 판타지를 가장 현실적으로 믿어야 되는, 예, 그게 사실 배우에게 주어진 가장 큰 숙제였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이 판타지물을 어떻게 가장 현실적으로 관객들에게 느끼게 하는가.
네. 음. 그 기존에 했던 뭐 클래식이나 내 머릿속의 지우개 캐릭터보다도 더 현실적이고 더 약간의 엉뚱함, 그냥 약간 우스꽝스러운 개구쟁이 같은 모습도 있고, 그래서 현실에 정말 있을 법한 캐릭터의 모습으로 보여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것이 아까 말씀하신 판타지이기 때문에 아마 저는 더 그렇게 해야만 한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런 장르를 극장에서 보는 게 굉장히 오랜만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정말로 오랜만.
네. 관객들에게선 늘 항상 멜로 영화를 보고 싶은 욕구와 마음이 있는데 실제로 그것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는 느낌 같은 것들.
음, 맞아요.
그래서 지금 만나러 갑니다가 굉장히 반가운 장르 같이 느껴지는.
음. 멜로 영화는 항상 로망이거든요.
그쵸?
네, 항상 사랑 이야기를 하고 싶고, 사랑 이야기를 하면 또 다른 사랑 이야기를 하고 싶고, 그게 계속, 어, 항상 갈망이 있는데, 제가 예전에 정말 이천 년대 초반에 찍었던 멜로 영화의 모습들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기억해 주시고 좋아해 주세요.
네. 음. 그럼요. 네.
근데 그것을 정말 뛰어넘는 영화를 찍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더 쉽게 선택하지 못했던 것들도 있었고 또 너무나 많이 제작이 되고 있지 않았고 항상 기다려왔었는데 이번에 아주 오랜만에 결정을 해서 멜로 영화를 하게 돼서 저는 되게 감개무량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정말로.
<laughs> 저희로서도 굉장히 반가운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네.
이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만나러 갑니다라는 이 똑같은 제목으로 일본 영화가 십오 년 전 정도에 이미 만들어졌었고 그 시기가 정말로 말씀하셨던 그 멜로의 시대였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네. 음, 음.
현장에서 소지섭 씨를 만났을 때도 딱 그 시기가 아니었을까.
네, 맞아요. 이천 년대 초반이었죠.
그, 그 초반이었죠.
네.
그러니까 데뷔 초반을 굉장히 상기시킬 수밖에 없었던 현장이지 않았을까.
음, 맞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의 배우로 있기까지의 그 이천 년대 초반에 찍었던 멜로 영화가 아주 큰 바탕이 됐기 때문에 항상 향수가 있죠.
음. 음. 음.
멜로 영화에.
음.
아, 이제 더 이상 <laughs> 나이가 들면 더 못하는 풋풋함을 아주, 아주 저 밑에 남아있는 싱그러움을 <laughs> 끄집어내자.
<laughs> 마지막으로, 네.
네, 그래서 용기를 내서 하게 된 거고 하면서 너무너무 좋았던 건 정말 옛날 생각이 너무 많이 났어요.
음. 음.
그 여기 지금 만나러 갑니다에서도 비가 올 때 막 뛰어가는 씬이 있어요.
음. 음.
아, 클래식이 너무 생각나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어, 되게 막 옛날 생각도 나고, 음, <laughs> 그래서 더 <laughs> 개인적으로 참 많은, 어, 감성을 느끼면서 찍었던 영화예요.
음. <laughs> 음. 음.
네.
눈물이 굉장히 차오를 것 같은 순간 웃는 그 손예진 씨 얼굴이란 건 항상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얼굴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음.
이런 눈물의 수위, 감정의 수위 조절 같은 것들이 시나리오 안에는 없는 또 배우 스스로가 만들어내야 된 수위라는 게 있지 않았을까요?
예. 음, 맞아요. 음. 모든 영화, 어, 모든 장르를 불문하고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릴 때 이제 신인 시절에 영화를 찍었을 때는 슬프면 우는 거고 기쁨은 웃는 거였죠.
네.
<laughs> 그리고 나의 모습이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고 찍었죠.
<laughs> 음, 음.
근데 한 작품 한 작품 쌓이면서 이제 나의 얼굴을 내가 연기하면서 느껴지죠. 내가 어떻게 하고 있다라는 걸.
음.
그래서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사실.
음, 음, 음. 그렇다면 이제 손예진 배우의 어제 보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스크린 데뷔라고 할 수 있는 그 작품이 바로 최하선이었었죠.
취화선이죠. 네.
감독님이 학 같은 여인을 주문을 하셨던.
<laughs> 아,
<laughs> <laughs> 정말 스무 살 신인 배우에게는 쉽지 않은 현장이었을 것 같고.
아무것도 몰라서 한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사실 회차도 정말 딱 십 회차였고요.
음.
어, 지금 생각하면은 제가 무-, 연기의 연자도 모르는 상황에서 연기를 했어요. 그래서 찍을 때 임권택 감독님, 뭐 그 정일성 촬영 감독님, 또 최민식 선배님, 네, 전설 같으신 분들인데 저는 이제 어떻게 뭘 해야 될지조차 준비를 해야 되는 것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또 심지어 감독님이 카메라 옆에서 지도를 하셨었어요.
음. 음. 네, 감독님, 네. 네, 한국 영화의 전설 같으신 분들이. 음. 아, <laughs> 요즘같이 모니터 앞으로 가시지 않으시니까요.
<laughs> 제가, 예, 제가 이렇게 연기를 하는 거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계세요. 그럼 아, 연기를 하면서도 내가 난 지금 어디에 있나.
<laughs>
그래서 참 힘들게 힘들게 겨우겨우 찍은 것 같아요.
음, <laughs> 뭐 하지만 그 취화선부터 시작해서 연애소설, 클래식, 첫사랑 사수걸기대, 내 머릿속의 지우개, 가장 최근작 이 지금만나러갑니다까지 손예진
<laughs> 네. 네, 네.
바보스러울 정도로 환하게 웃는 남자를 좋아해.
하면 사실 첫사랑, 아련한 첫사랑, 그래서 이-, 잃어버릴까 혹은 잊어버릴까 두려운 어떤 존재
음.
손 잡는 거 좋아하니까 많이 잡아줘.
같은 이미지를 계속 만들어 오셨던 것 같아요. 왜 나에게만 이렇게 첫사랑의 이미지들을 사람들이 요구하지? 혹은 아니면 날 이렇게 꼭 찾지?
음.
라는 생각 같은 건 안 해보셨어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고요.
음.
그 다 어떤 멜로의 장르에서 그때 당시에 여배우들이 보여줄 수 있는 이미지는 어, 어떻게 보면 좀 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는 항상 빠질 수 없는 이야기죠.
음, 음.
어, 거기에서 제가 그런 역할들을 계속 해오다 보니까 어느 순간 사람들의 뇌리에 그냥 저는 조금, 어, 새겨진 것 같아요.
음. 너무 첫사랑 이렇게?
어, 항상 그렇게 그런 연기들, 그런 영화들을 많이 장르적으로도 찍다 보니까 심지어 첫사랑 역할을 한 거니까요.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면서 갑자기 정말 저는 굉장히 용감한 선택들을 그 이후로 쭉쭉쭉쭉 해 나가시면서 너무 놀랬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외출을 찍을 때만 해도 생각해보면 이십 대 중반도 전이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거의 초반에, 네, 네, 맞아요.
초중반 정도란 말이죠. 그 이후에 뭐 작업의 정석에서의 좀 더 도발적인 그런 느낌이라든지 어쩌면 자신의 이제 물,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나이보다 훨씬 더 빠르게 많은 것들을 경험해야 됐었고 또 그런 도전을 했었다는 게 되게 생각보다 용감한 선택들을 쭉쭉쭉 해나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약간 그런 장르들의 또 이십 대 초반의 여배우가 할 수 있는 캐릭터는 한정적이잖아요.
그랬죠? 네.
그래서 멜로의 어떤 그런, 음, 느낌들, 여성스러운 느낌들.
음. 음.
근데 저는 항상 어떤 변화를 꿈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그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베스트였고, 네, 그 나이에 맞는 거였고, 그러다가 사실은 작업의 정석이 저한테는 하나의 딱 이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그 나이에 맞는 또 터닝 포인트. 음.
근데 작업의 정석을 너무 재밌게 봤는데 어떤 사무실에서는 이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반응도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네, 기-, 그렇죠.
기존의 이미지에 너무 반하는 거니까. 네. 네.
근데 저는 그것보다 그냥 시나리오가 일단 너무 재밌으니까 해보고 싶다가 된 거였고, 그러면서 용기를 얻게 된 건 어떻게 보면 작업의 정석이 잘 됐기 때문인 거일 수도 있어요.
음. 맞아요. <laughs> 예, 예.
극장에서 제가 하는 연기를 보면서 그 전에 많이 우셨다면 막 너무 이렇게 웃으시는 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때 되게 용기를 얻게 된 것 같아요.
음. 비밀은 없다.
음.
저는 아직도 그 마지막 장면의 기운이 이렇게 잊혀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딸이 지 엄마는 좋다 하디?
아, 이게, 이 영화가 사실은 굉장히 박진감 있게 쫙쫙쫙쫙쫙 흘러가다가 그 순간 모든 것들이 그냥 촥 놔지는 그런 느낌 같은 걸 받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음. 네.
그 현장이라는 건, 이 영화라는 건, 비밀은 없다라는 영화라는 건 손예진 배우에게 정말 굉장히 큰 의미가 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제가 생각하고 예상했던, 어, 준비했던 연기들이 다 뒤집어졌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이제까지 비밀은 없다 전까지는 항상 관객과의 그 끈을 놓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음, 음.
관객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비밀은 없다는 그냥 어느 순간 아, 내가 생각하는 것이 감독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에서 조금은 이해되지 않고 관객분들도 조금은 이해되지 않는 지점들이 있더라도 그냥 막 연기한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어느 순간 되니까 그냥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오히려 어느 순간 저도 즐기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제가 언젠가 이경미 감독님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지만 손예진 배우라는 배우가 가졌었던, 그러나 지금까지 누구도 감히 꺼내지 못했었던 말 그대로 똘끼라고 하는 <laughs> 것들을 마음껏 꺼내서 우리가 그것을 처음으로 목격하게 만들어줬던 영화였던 것 같고, 아, 이 배우가 얼마나 신이 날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네. 음, 음, 음. 음, 네, 네.
저는 영화를 보면서.
음, 맞아요. 음, 얼굴도 처음 보는 얼굴들이었고, 예, 네, 스크린 안에서 보는 거고, 또 주위 사람들이 헉, 너가 그런 얼굴이 있는지 몰랐다고 되게 많이 말씀을 해주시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어떤 쾌감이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이 그, 그쵸, 스크린 안에서. 네. 음, 음, 음. 네.
그, 그 비밀은 없다가 찍으면서도 그렇고, 그 후에 반응들도, 음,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지난 시간과 그리고 오늘에 이르러서 손예진 배우가 스스로 정의하는 손예진의 오늘은 무엇이다.
어, 항상 어려워요.
음.
항상 매일매일이
음.
연기가 어렵고, 어, 배우로 산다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손예진의 오늘은 어, 어렵다.
오늘은 어렵다. <laughs>
<laughs> 그렇다면 제가 미래의 손예진 배우에 대한, 어, 보고서의 문장을 미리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배우 손예진 지금 지우러 갑니다. 네. <laughs> 늘 관객의 머릿속에 지우개를 이렇게 들이밀고 그 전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어떤 이미지였는지 이렇게 지워가면서 천 번을 만나도 만 번을 만나도 늘 첫사랑 같은 <laughs> 그런 배우가 되실 거라는 믿음과 또 바람을 가지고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끝으로 손예진 배우가 올레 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보고서 이야기를 좀 나눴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추천 영화 한 편.
네. 네. 라는 영화 추천드려요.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자그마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아, 네.
올레 티비 티비 쿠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잘 보겠습니다.
<laughs> 네. 백은하의 배우보고서 오늘도 손예진 배우 잘 보고서 잘 듣고서 돌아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have a foot to wrestle under the table.
아, 올레 티비.